사도신경 하심으로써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예수 피를 힘입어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의 전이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여러분, 가사에 담긴 의미처럼 우리 주님, 정말 우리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힘도 자격도 없는 보잘것없는 우리지만 우리 주님의 보혈로 그 사랑으로 우리는 힘입어 나갈 수 있고 그 사랑으로 구원받은 사실을 우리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사랑에 너무나도 감사드리며 우리 다시 한번 찬양 불러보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기 전 예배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예배자의 마음을 품고 있는지, 만약에 예배자의 마음을 품고 있지 않다면 우리 주님께 우리 예배자의 모습과 마음을 품게 해달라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오셔서 기도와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친구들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입술을 열어서 찬양을 했습니다. 그 찬양을 기뻐 받아 주시옵고 이 시간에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귀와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으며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그 자란 믿음만큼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7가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날, 예수님의 두 제자가 엠마오라는 동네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어요. 제자들은 최근에 일어난 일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그들이 대화하는 동안 예수님이 오셔서 함께 걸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소?
제자들은 걸음을 멈췄어요. 슬픈 표정이었죠. 글로바라는 제자가 말했어요.
당신은 예루살렘에 있으면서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른단 말입니까? 무슨 일이요?
그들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나사렛 예수님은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행동하고 말할 때 능력이 있는 예언자셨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넘겨주어 사형 선고를 받게 하고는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이스라엘을 구속해 주실 분이길 바랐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이 일이 일어난 지 3일째 되는 날인데.
아침 일찍 여자들이 무덤에 갔는데 예수님의 시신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천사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했다는군요. 우리 동료들도 가서 빈 무덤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리석고 선지자들의 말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여, 이것이 원래 그리스도에게 일어나야 할 일이 아니냐.
그러고는 모세와 선지자들로부터 시작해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 말하는 부분을 모두 설명해 주셨어요. 엠마오에 도착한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들과 함께 머물러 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식사 자리에 앉으셨어요. 예수님은 떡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린 후에 떼어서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그 순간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곧 그들의 눈앞에서 사라지셨어요. 두 제자는 엠마오로 오던 길을 생각했어요. 그러고는 서로에게 말했어요.
그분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설명하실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던가?
그들은 즉시 엠마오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거기에는 예수님의 11 제자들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모여 있었어요. 두 제자가 겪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다른 제자들도 말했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나셨다.
시몬에게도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시몬에게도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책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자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 사람들을 죄에서 구할 계획을 실행하셨어요. 구약 성경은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예수님의 삶과 죽음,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말씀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할게요. 자, 사람들은 누구나 기대라는 걸 해요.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면 50점이 70점이 되고 70점이 100점이 될 거야, 이런 기대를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되죠. 어떤 사람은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건강해져야지 하는 기대를 가지고 운동을 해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기대를 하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키가 자라매 믿음이 자라나는 친구가 되기를 기대를 해요. 그런데 기대한 만큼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기대했던 것보다 현실은 더 나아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선생님은 운동을 열심히 해서 살을 빼려고 했어요. 그런데 운동을 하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먹어서 살은 빠지기는커녕 더 살이 찐 적이 있어요. 이렇게 기대했던 것보다 나빠지는 현실이 있어요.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기대를 했어요. 예수님이 다윗 왕처럼 지금 이스라엘 나라는 로마의 압제에 의해서 고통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메시아인 예수님이 나타나서 로마를 다 물리치고 그리고 다윗 왕 같은 왕이 되셔서 그들에게 평화를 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그리고 4일이나 지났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실망하고 혼돈이 되고 낙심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다는 이 사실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여러 번 제자들에게 얘기했어요. 얼마나 여러 번 얘기했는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조차 예수님이 죽은 후에 제자들이 시신을 가지고 가서 결국에 부활했어요 라고 할까봐 그 예수님이 죽으신 그 무덤, 시체를 놨던 그 무덤 앞에 보초병을 세웠어요. 그래서 시신을 지키게끔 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두 명이 엠마오라는 동네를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에게 죽으신 일, 이 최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들이 대화하는 동안에 예수님이 그들 옆에 오셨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성경에 눈이 가리워졌다 이렇게 표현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낙심되고 좌절되고 그런 상황이 오면, 아, 나는 혼자인 것 같아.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 것 같아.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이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혼자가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다는 거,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어야만 해요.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을 했죠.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고. 그리고는 예수님에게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그런 일도 모르냐고 하면서 나사렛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이 우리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분으로 바랬어요. 그리고 죽은 지 3일이 되는 날이었는데 여자들이 와서 무덤에 갔는데 시신을 찾지 못했다고 하고요. 천사들을 만났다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말했더군요. 그리고 몇 명 동료들도 빈 무덤을 확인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했죠. 어리석고 선지자의 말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여, 원래 그리스도에게 일어나야 할 일이 아니겠느냐 하시면서 모세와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해 성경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라고 모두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모세의 글과 선지자들의 글은 모세 오경, 선지서, 구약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성경 구약을 얘기해주고 있는데 이 성경의 내용이 다 예수님에 관한 책이라고 예수님이 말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책은 단순한 도덕책이 아니에요. 어떤 착한 일을 하기 위한 책이 아니에요. 그리고 성경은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마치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어떤 지어낸 이야기, 재미있는 어떤 신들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실제 있었던 이야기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성경책은 위인전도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을 본받아야 하긴 하지만 이 사람처럼 될 거야 하는 단순한 위인전도 아니에요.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책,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인간을 구원해 주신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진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의 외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막힌 담이 허물고 그리고 죄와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죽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승리하신 그런 예수님에 관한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읽을 때 이런 부분들을 잘 바라보면서 생각하면서 읽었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그냥 재밌는 이야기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부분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을까? 어떤 부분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걸까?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드러나는 걸까? 물론 구약을 읽다 보면 예수님이 많이 등장하진 않아요. 좀 간접적으로도 나타나는 부분이 있고요. 좀 직접적인 부분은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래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읽었으면 좋겠어요. 자, 엠마오에 도착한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머물러 달라고 부탁을 했고 함께 식사를 했죠. 그리고 예수님이 떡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린 후 그들에게 줬을 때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두 제자가 깨달은 거죠. 아, 그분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성경을 설명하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니? 하고, 그리고는 즉시 그들은 엠마오를 떠나 예루살렘을 돌아가서 12 제자들에게 자신이 일어났던 일, 그 이야기를 해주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을 읽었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냐? 이 구절에 우리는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성경을 읽었을 때 다 깨닫는 건 아니에요.
성경을 읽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것들이 믿어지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성령님 도와주세요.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읽어야 돼요. 서울대를 나왔다고 해서 이 성경이 다 읽어지고 믿어지고 깨달아지지 않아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셔야만 그것들이 믿어지고 깨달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듣기 전에도 그리고 성경을 볼 때에도 꼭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경을 봤으면 좋겠어요. 자, 말씀을 듣고 1번. 성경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울 최고의 방법인데 나는 얼마나 성경 읽기에 힘쓰고 있나요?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선생님이 미션을 줄게요. 누가복음 24장을 모두 다 읽어보세요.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성경, 하나님 말씀을 알 수 있는 너무 귀한 성경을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친구는 매일 한 장씩 성경을 읽는다는 친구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어떤 친구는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선생님 말씀만 이렇게 듣고 성경을 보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고 해요. 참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성경 보는 일에 우리 친구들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선생님이 우리 예배 때도 마찬가지로 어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성경을 조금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가스펠 프로젝트 영상을 보여줘요. 이 성경 내용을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것도 귀하지만 사실 우리 친구들이 이 글로 된 성경을 직접 눈으로 읽는 연습과 습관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스스로가 우리에게 우리의 눈높이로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주신 게 바로 이 성경이에요. 40명의 저자들이 1600년 동안 성령의 감동으로 의해서 쓰여진 하나님 말씀이에요. 북한 같은 경우는 성경책을 가질 수 없어요. 성경책에 있는 거 발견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성경의 내용을 모두 암기하기까지 해요. 그리고 쪽 성경이라고 해서 마태복음 쪽 한 장 이런 걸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몰래 숨겨놓고 그렇게 성경을 읽기도 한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지금 성경을 너무 볼 수 있는 많은 환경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경을 보지 않는다는 건 정말 한번 반성해 봐야 할 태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이 요즘은 귀로 듣는 성경 너무 많아요. 눈으로도 읽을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귀로도 들을 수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2번, 제자들처럼 성경 말씀으로 인해 마음이 움직인 적이 있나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이 뜨거워져요. 깨닫게 해주시는 거, 믿어지는 거, 이거 다 성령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그런 경험이 있나요? 아, 선생님의 설교를 듣고도 말을 듣고도 아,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리고 아, 정말 하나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야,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이런 마음들을 감동을 받은 적이 있는지 한번 궁금해요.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없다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에게도 성령님 역사하셔서 깨달을 수 있는 은혜, 그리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은혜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3번. 두 제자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한 것이 왜 당연한 일일까요? 우리 저번 주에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그 예수님이 부활했던 사건이 너무나 기쁜 소식이 되어서 막 다름질을 하면서 제자들에게 전했다고 했어요. 지금 오늘도 이 두 제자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죠. 즉시 엠마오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부활 소식을 전했죠. 이거는 당연해요. 자, 먼저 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 우리의 구세주가 된다는 사실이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의 평생을 바꿀 만큼 이게 기쁜 소식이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너무 행복해서 전할 수밖에 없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아직도 저에게는 그런 마음이 없어요 하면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저에게도 믿음을 주셔서 이 복음이 복음으로 기쁜 소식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이게 기쁜 소식인 친구들은 아, 누구에게 이걸 전할까? 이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기쁜 것은 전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가족이나 또는 친척이나 친구들, 이 소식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단어 암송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태초부터 약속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더욱 귀히 여기며 사모하며 읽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